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채진석 강사입니다. 오늘 이곳은 어디냐면은 바로 경기도에 있는 어, 고양시에 있는 신원중학교입니다. 음, 이름이 조금 헷갈리는데 얼마 전에 제가 심원중학교에 갔다 왔거든요. 그리고 어, 또 신어중학교에도 갔다 왔어요. 근데 오늘은 시- 신원중학교입니다. <laughs> 어, 신원중학교는 경기도 고양시 신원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어, 조선, 조선의 최고의 문장가 송강정철 선생님께서 부모님의 묘를 어, 모시고 그 효를 실천한 대표적인 곳인 신원동에 위치해서 어, 있는 그런 아주 명소인데요. 음, 학생들이 여기 학교의 역사는 그렇게 길진 않지만 학생들이 진정한 배움과 또 사랑으로 가득한 어, 그런 아주 명문 학교입니다. 근데 지금 보니까 학교 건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. 아, 안녕하십니까? 네. 네, 현재는 어, 삼 학년들의 그 네, 현재는 어, 삼 학년까지 강연을 끝내고 이제 일 학년 친구들만 남은 상황입니다. 음, 방금 삼 학년 강연을 했는데 너무 감동적이었어요. 너무 감명적이었고 앞에 앉아있던 두 줄 이렇게 앉아있던 학생들이 호응도 잘해주고 그리고 응원도 많이 해줘서 오히려 굉장히 깊은 감명을 받고 오랜, 또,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생각이 날 것 같아요. 앞에 분홍색 스웨터를 입었던 친구들 어, 강연하는 내도록 정말 잘 들어주고 잘 이끌어줘서 어, 신원중학교 특히나 진하게 어, 기억 남을 것 같습니다. 좀 신기했던 거는 저기 천장에 붙어있는 농구 골대예요. 농구 골대. 지금 농구 골대 저 보이시죠? 이게 쓸 때는 이게 탁 내려와서 농구 골대로 쓰고 안 쓸 때는 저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강당을 훨씬 더 이렇게 어, 잘 쓸 수 있는데요. 어, 확실히 최신식 건물이라서 그런지 어, 놀랍고 신기한 그런 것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. 네, 이제 또 일 학년 강연을 끝내고 저는 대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신원중학교 최고! <laughs> 네, 드디어 어, 강연을 마쳤습니다. 학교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 네, 학교가 무지 신식 건물이에요. 너무 놀랐던 게, 와, 학교가 이제 이렇게 많이 변했나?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안에 건물들이 막 최첨단으로 막 다 이루어져 있는 게 너무 놀랐습니다. 어, 방금 이제 제가 교장 선생님께 마지막으로 인사, 인사를 이제 드리고 학교를 나서는 길인데, 또 학생부장 선생님과 또 체육 선생님께서 너무 따뜻하게 잘 대해주셔서 깊이 어, 감사의 마음이 이렇게 어, 전해지고요. 그리고 급식을 또 같이 먹고 왔거든요. 방금 카레가 이렇게 나왔는데 급식도 너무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학생들도 어, 같이 밥 먹는데 이렇게 저한테 따뜻하게 맞아주고 그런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내려가는 길 어, 네 시간 걸리는데 아주 행복하게 그렇게 내려갈 것 같아요. 네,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신원중학교 누구나 어, 이쪽 동네에 사는 사람이라면은 꼭 보내고 싶은 어, 학교 신원중학교. 네, 그래서 채진석 강사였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